오늘의 큐티 말씀은 레위기 팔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목, 제사장의 위임식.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팔 장은 이미 출애굽기 이십구 장에서 언급된 위임식에 대한 지시사항을 실제로 실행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임식은 제사장을 실제로 세우는 예식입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 위임식을 준비하는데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사장을 세울 때 자신도 모르게 지은 죄를 알고 드리는 속죄제를 드립니다. 이후 온전한 헌신을 의미하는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특별히 제사장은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희생 제사를 드리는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나아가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 거룩하고 정결해야 합니다. 또 구별되어 세우신다는 의미로 위임식을 거행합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삼 절은 제사장 위임식 준비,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은 속죄제와 번제 드리기. 이 절에서 그의 아들들이라고 하였는데 그 이름들을 열거하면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입니다. 옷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 나옵니다. 육 절에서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겨주었습니다. 칠 절에서 모세는 아론에게 속옷을 입혀주고 띠를 띄워주고 겉옷을 입혀주고 에봇을 걸쳐 입혔습니다. 그리고 에봇의 장식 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매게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에봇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제사장의 에봇은 어깨끈과 허리띠가 달려있는 일종의 앞치마나 조끼 같은 것이었습니다. 에봇의 윗부분은 흉곽 아래의 부분에 근처에 있습니다. 에봇의 길이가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였습니다. 히브리 낱말로 여러 곳에서 그 뜻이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보통은 우림과 둠밈을 붙인 대제사장의 옷 어깨에 붙인 천 조각을 가리킨다고 봅니다. 그러나 어떤 곳 예컨대 사사기 십팔 장 십사 절과 십칠 절에서는 나무로 만든 신상으로 백성들의 예배의 대상이 된 어떤 물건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어떤 곳에서는 장래일을 예언하는 어떤 물건을 가리킨 듯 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이십팔 절. 팔 절에서 말하고 있는 우림과 둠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을 판별하기 위해 사용한 두 돌입니다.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사용하리라는 말씀은 성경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 절 외 몇 군데 더 나옵니다. 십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물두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물두멍은 구리 받침대에 있는 커다란 구리 단지입니다. 제사장들이 손이나 발을 씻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물을 채우기 위해 위는 열려있고 위치는 회막과 제단 사이에 있습니다. 십이 절에 거룩하게 하고 라는 말을 또는 제사장직을 위임하고 라는 번역도 가능합니다. 머리에 올리브 기름을 붓는 위임식에서 메시아 칭호가 기원하였습니다. 이것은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주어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선택하고 권한을 부여한 자를 뜻한다고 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 절에서 끌고 왔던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고 왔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속죄 제물의 수송아지 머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 구절에서 말하는 속죄제는 제사장들을 위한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죄제는 레위기 사 장 삼 절부터 십이 절에 언급되었습니다. 아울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봉헌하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보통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그 제물을 잡습니다. 그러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에는 모세가 제물을 잡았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모세는 번제물을 드리는 숫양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로 드렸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이며 그 냄새가 여호와를 향기롭게 하였습니다. 모세는 이 모든 일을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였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위임식에서 눈여겨볼 것은 사람이든지 물건이든지 기름 부음을 받게 되면 일상적인 생활의 영역에서 구별되어 거룩한 삶, 즉 하나님을 섬기는 데 쓰이게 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날 목회자님들이 기름 부음 받아 성직자로 살아가지만 실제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한 기름, 부르심을 받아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옷을 입히고 제사장직 수행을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완전히 거룩한 모습이 아니었기에 속죄제를 드려서 더러움을 깨끗하게 하였습니다. 내가 거룩한 성도로 삶을 살아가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나의 죄를 회개하고 정결된 모습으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결코 잊지 마십시오. 모세가 아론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거룩하게 한 예식을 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이 땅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명령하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정결하게 하셨다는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사장으로 세우는 순간에도 혹시 모르고 지었던 죄와 실수로 지었던 잘못된 일을 인정하고 뉘우치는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구원받는 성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지속적으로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함을 깨닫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이전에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잘 준비된 삶을 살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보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